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이제 저기 라리가, 아, 이번에 이제 라리가입니다. 라리가 라스팔마스 대 세비야, 예, 라스팔마스 대 예, 세비야부터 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경기는 아홉 시 경기예요. 예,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예, 시간이 짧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없지만은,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예, 배당도 뜨는 거, 배당의 이제 움직임도 봐야 되고, 예, 그리고 결장자 최대한 늦게 하는 게 맞출 확률이 높아요. 예, 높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예상 라인업, 저희가 이제 갈 수 있는 건 예상 라인업밖에 없습니다. 라스팔마스, 라스팔마스는 다 해서 홈 깡패입니다. 예, 홈, 섬, 예, 섬입니다. 마요르카는 깨졌습니다. 라스팔마스에 대해서 이제 짧게 얘기되니까 이제 말씀드린 라스팔마스가 알메리아, 예, 알메리아하고, 예, 바르셀로나한테 그렇지만 알메리아한테 홈에서 깨지고 빌바오한테 깨졌다. 빌바오한테 깨진 거는 얘네 둘은 굉장히, 예, 뭐야, 힘으로 몰아붙이는 팀입니다. 예, 빌바오도 마찬가지. 빌바오는 어, 제가 말씀드린 빌바오가 올 시즌에 굉장히 공격적인 것 같지만 아니다 했지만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사간도스나, 예, 사간도스 교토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라인이 있지만 앞에서 전방 압박이 굉장히 센 팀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비야예요. 예, 세비야이기 때문에 상성이 존재합니다. 예, 상성. 지금 육 연승 중, 예, 육 연승 중이고 지금 원정에서도 예, 이 연승 중. 예, 그러니까 빌바오랑 알메리아, 세비야랑 같이 압박이 심한 팀한테 라스팔마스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 이 연패 중. 예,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홈 이 연패 중이에요. 홈발이 있는 팀이 지금 홈 이 연패 중 벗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홉 번의 경기, 아홉 번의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오 패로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지만 지금 라리가는 예, 이 주의 휴식이 있었습니다. 휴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 밖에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골이 문제죠. 네, 골이 지금 골이 굉장히 안 터지고 있어요. 예, 바르셀로나한테 그렇지만, 아, 골이 안 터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알메리아, 알메리아 첫 승을 내준 팀입니다. 열세 번, 예, 모두 다섯 번의 승리, 예, 모두 무실점으로 이겼기 때문에 실점 지금, 예, 세비야는 살아나고 있습니다. 세비야가 지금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세비야한테 무실점은 쉽지 않고 상성에서도, 예, 많이, 어, 밀리고 있기 때문에 라스팔마스가, 예, 클린시트가 아니면 이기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배의 가능성은 일단은 접고 시작해야겠죠. 예, 역배의 가능성은 접고 시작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도 세비야도, 아, 세비야는 가장 큰 문제. 예, 세비야도, 세비야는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기복. 예, 여러분 연승, 연승 기복이, 어, 레알, 레알한테 이제 일 대 오로 깨졌고, 소시에다드 삼, 이 대 삼, 삼 대 이 승, 다섯 경기만 봐도 그렇습니다. 알메리아한테 이 대 이 무승부, 셀타한테 홈에서 깨졌고, 헤타페한테 영 대 이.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원정 연승이 없는 팀이죠. 예, 원정 연승이 없는 팀입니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고 상대성, 예, 굉장히 강하지만은, 어, 연승이 없다. 원정 연승이 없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되죠. 제가 아까 사간도스 무승부는 원정 삼 연패가 맥시멈이다 라고 했는데 결국 이제 추가 시간은 구 분에 십일 분 주면서 깨졌는데, 예, 깨졌습니다. 예, 지금 원, 홈 이 연패, 예, 홈발이 굉장히 도움이 이 주간의 휴식, 예, 감독이 그러니까 뭔가를 바꿔서 나가는 게 굉장히 크고요. 세비야는 하던 대로 합니다. 예, 하던 대로 해요. 어차피 지금 양팀 모두, 예, 강등권에서는 이제 약간 안정함, 안정적이죠. 예, 엔네스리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엔네스리. 세비야. 예, 세비야는 라스팔마스 상대 여섯 번 육 연승을 하고 있어요. 육 연승 삼 번 하고 있고, 지금 라스팔마스는, 예, 세비야 상대로 지금 이긴 게 구 년이 넘었어요. 구 년. 예, 구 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세비야는 일관성이 없다. 아, 제가 부산, 어제도 부산 아이파크도 일관성이 없다. 일관성이 없는 팀들은, 예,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와도 되고, 라스팔마스 승은, 예, 버려야 되겠죠. 예, 버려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압박을 가한 팀. 음, 그거는 이제 알메리아하고 빌바오 홈에서 깨진, 예, 깨진 걔들 같은 형태의 세비야기 때문에 일단 홈승은 버려야 되고, 세비야의, 예, 원정 연승과 경기력 기복, 예, 경기력 기복입니다. 예, 실점은 뭐 항상 깔려 있죠. 항상 실점은 깔려 있는 팀이다. 세비야도 실점은 깔고 하기 때문에 세비야도 이기기 쉽지 않다. 풀엔승, 예, 풀엔승을 찍으면 되고, 예, 언더 경기로 보이죠. 예, 승패는 아니면은 오버겠지만, 예, 언더 경기 라스팔마스. 그 다음 이제 그라나다 대 알라베스. 예, 그라나다는 지금 강등권입니다. 알라베스 원정. 예, 제가 어제도 그랬어요. 마인츠, 예, 마인츠, 보훔 이런 애들이 배당을 이렇게 받았을 때, 아, 알라베스가 지금 원정인데 정배를 받았어요. 지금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세비야랑 지금 라스팔마스 거의 동배예요. 어제 맨유, 예, 맨유도 어제 역배를 받았을 때 제가 오버로 빼고, 예, 그리고 더블을 안 내주기 때문에 이걸 빼야 된다. 아, 풀엔승을 가시라고 그랬었는데, 알라베스도 지금 정배를 받아, 원정인데 알라베스 정배를 받은 이유는 그라나다 때문입니다. 그라나다. 예, 그라나다. 오늘 지금 오늘 지금 현재 가장 못하는 팀은 다름슈타트. 예, 누가 더 못하느냐? 다름슈타트, 그라나다. 예, 이 정도가 이제 제일 못하죠. 그리고 또 하나가 클레르몽. 예, 세 팀이 굉장히 못합니다. 이 반대는 음, 달고 가셔도 되겠죠. 롯데 반대처럼. 그래서 이제 알라베스가 원정에서 워낙 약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좀 걸립니다. 예, 지금 배당도 지금 이제 마인이 오 점 일공으로 됐는데, 예, 라스팔마스 상성. 아, 이 경기가 이제 걸리는 건 가장 걸리는 건 상성입니다. 이 경기는 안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이 경기는 안 가셔도 되겠습니다. 이 알라베스 배당이 너무 높다라고 보시고 상성에서 그라나다 원정에서 못 이기기 때문에 아, 안 가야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지만, 얘네가 알라베스가 그라나다 가서 깨졌을 때는 그라나다 골이 나왔을 때입니다. 골. 예, 그라나다도 항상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사실상 지금, 예, 클레르몽 다름스타트 그라나다는 강등입니다. 예, 강등이에요. 예, 열한 경기, 열한 경기에서 지금 삼 무 팔 패. 삼 무 팔 패가 가장 중요한 경기는 골이 안 나오고 있다, 지금. 음, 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골이 지금 세 경기 연속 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야, 골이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아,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얘네도 소시에다드하고 빌바오한테 하면서 골이 안 나오고, 양팀 모두 골의 부족은 있어요. 아, 하지만은 결국에는 수비죠. 아홉 번, 네, 아홉 번 상대전, 예, 상대전은 아홉 번에서 팔 승 일 무로 안 깨지고 있다. 알라베스 상대로도 굉장히 강하다. 걸리는 건 상성이에요. 예, 걸리는 건 상성. 두 번의 패배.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그래서 원정, 예, 원정에 지난 세 번의 원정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무득점. 예, 알라베스 정배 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경기예요. 굉장히 어려운 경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라나다. 예, 하지만 결국에는 예, 골이 어느 팀에 들어갈 수 있느냐. 그라나다는 지금 무승부를 캐서 되지가 않습니다. 이겨야 되는 경기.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알라베스. 알라베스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알라베스도 마찬가지죠. 이 약팀들은, 모든 팀들은 우리나라 국내 축구라고 보시면 된다. 원정에서 텐백이기 때문에 수비에 취약한 그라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잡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까 수원에프씨하고도 마찬가지. 아까 수원에프씨가 이길 가능성이 있는 이유는 대전이 답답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그라나다가 이겨야 되기 때문에 둘 다 무생무치고 골이 굉장히 작아요. 아, 작습니다. 그라나다 수비의, 수비와 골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이겨야 되는 경기. 지금 지면 안 된다. 지, 아, 지면 아니고 무승부에서 지금 뭐 쇼부가 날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육 연패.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감독 바뀌어도 결국엔 골은 못 살렸어요. 상대전 약세에, 예, 그리고 골 원정에, 원정, 예, 원정에 있습니다. 오 패, 오 연패. 약간의 무빌도 보이죠. 예, 약간의 무빌도 보이지만은 그라나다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예, 알라베스 승. 예, 이거 안 가서 제가 어제 노팅엄도, 어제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렸죠. 어제 노팅엄도, 어, 안 가, 이거 가실 거예요? 라고 이제 제가 노팅엄 한참 설명하다가 이거 안 가실 거죠? 내가 그랬는데, 알라베스도 지금, 예, 가실 분은 가시고, 아, 그래도 그렇다. 근데 솔직히 배당 욕심은 나는 경기입니다. 예, 블루칩일 가능성도 있어요. 알라베스. 예, 배당 욕심은 납니다. 일단은, 어, 그라나다 승은 버려야 되고요. 예, 최소한 무빌이긴 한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어떤 분이, 예, 빌바오가 아니고, 예, 비아레알, 예, 비아레알 역배가 보이냐 그랬는데, 낮 경기에서, 낮 경기에서 아까 어떤 분이 비아레알 역배가 보이냐, 역배 보입니다. 예, 역배 보이고 있어요. 역사상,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비아레알이, 예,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어제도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어제 맨유 어떤 분이 어제 그랬죠. 예, 맨유 더블 안 주다. 제가 그래서 이제 오버로 빼는 게 제일 좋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더블 여태까지 비아, 빌바오 상대로 더블은 내준 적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승점 일 점은 가져와요. 어떻게든 승점 일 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빌바오가 굉장히 좋습니다. 홈, 홈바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빌바오도 딱 그 정도까지 레벨입니다. 그래서 홈에서도 어 뭐 저기 뭐야 바르셀로나 무승부 떴지만, 예, 원정 가서 결국에 약 강팀들 못 이겨요. 그래서 전통의 강팀들이에요. 비아레알, 예, 전통의 강팀들. 빌바오가 위급이죠. 예, 빌바, 비아레알은 결장자리에 들어오면서 이제 지네가 좋아요. 제가 어제 맨유는 자기네 속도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공간이 열려서 실점이 나온다. 하지만 비아레알은 워낙 빠른 애들이죠. 비아레알도 이제 굉장히 빠, 비아레알 시즌 초반에 안 됐던 거는 결장자가 많아서 호흡이 안 맞아서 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결장자에 들어오면서 자기네 속도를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경기를 한다. 자기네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컵 일단 어제도 마요르카하고 했죠. 연장에 이거 레알한테 이 대 영 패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꼬마한테 일 대 이 패, 예, 발렌시아한테 일 대 영 승. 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지금, 예, 라리가에서 가장 좋은 팀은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예요. 제가 어제도 바르셀로나 굉장히 좋다. 바르셀로나 어제 햄무 찍고 버리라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팀. 그 다음에 넘버 쓰리가 비아레알입니다. 지금 가장 좋은 팀. 지금 이천이십사 년 가장 좋은 팀은 레알, 바르셀로나 그리고 비아레알, 빌바오가 아닙니다. 예.
빌바오가 아니에요. 예, 빌바오가 아니고 비아레알입니다. 비아레알이 일 패죠. 그렇습니다. 지금 예, 빌바오가 지금 오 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예, 빌바오도 어, 돌풍의 팀이에요. 이쪽에서. 예, 근데 시즌 초반에 예, 레알 소시에다드, 예, 소시에다드하고 비아레알이 워낙, 예, 워낙 못했죠. 워낙 못했고 베티스도 헤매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음, 비아, 빌바오가 많이 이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원정만 보면은 얘네가 상위권에 올라갈 수 없는 팀인데 예, 베티스, 소시에다드 그리고 예, 비아레알이 떨어지면서 얘네가 올라왔습니다. 세비야는 뭐 작년부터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얘네가 지금 빌바오, 예, 빌바오는 지금 홈 예, 열일곱 경기 십사 승 삼 무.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지로나도 그렇지만은 빌바오도 제가 강팀들을 안 만났었다. 이제부터 강팀들을 만나기 때문에 홈이 깨지지 않습니다. 꼬마도 마찬가지였죠. 예, 꼬마도 그래 깨졌었고, 꼬마도 깨졌습니다. 근데 이제 빌바오는 그래도 발레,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하고 이제 무승부를 떴어요. 결국에 무승부를 떠기면서 강팀들 상대도 하고 있다. 비아레알, 예, 비아레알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 비아레알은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어, 오십삼 개의 실점, 예, 실점이 많기 때문에 예, 많습니다. 십일월 초, 십일월 초 이후로 원정에서 클린 시트가 없기 때문에 골로 이겨야 됩니다. 골로 버텨야 된다. 예, 수비진, 예, 수비진이 있고 지금 수비, 그러니까 클린 시트가 없기 때문에 결국엔 골로 이겨야 돼요. 예, 원정 경기에서 못 이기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예, 칠 위보다 승점 육 점, 아, 그렇게 못했는데 결국엔 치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지금 지난 열 경기, 예, 지난 열 경기입니다. 지난 열 경기에서 승점을 가장 많이 가져간 팀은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그 다음이 얘네입니다. 오 승 사 무 일 패로 승점을 가요. 빌바오도 굉장히 잘하는데 왜 안 되지? 라는 건 빌바오는 원정이 있어요. 원정에서 못 이기기 때문에 승점 열 경기에서 오 승 사 무 일 패로 가장 많은 승점을 가졌다. 넘버 쓰리. 하지만 이제 이천십삼 년 어, 빌바오가 예, 홈구장 옮긴 뒤로 원정에서 삼 무 칠 패, 일 승 삼 무 칠 패로 한 번도 안 깨졌다. 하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태어나가지고 지금까지 빌바오한테 예, 시즌에 어떻게든 승점 일 점을 따왔다 이거예요. 홈에서 일 점을 따든 원정에서 따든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빵점이죠. 예, 빵점. 상성은 존재하고 지금 예, 비아레알은 선수들이 모두 돌아오면서 됐습니다. 꽉 찼어요. 예, 뭐 이런 애들 지금 수아레즈, 코클랑 이런 애들 있지만 중요한 거는 얘네가 아니고 예, 솔로스, 예, 모레노, 게데스, 파에오, 카푸에 이런 애들 모두 돌아왔다 이거죠. 모두 이제 꽉 차있다 비아레알. 그렇습니다. 그래서 빌바오 홈발 비아레알은 강력한, 예, 비아레알은 강력한 모습이지만 지금 꼼, 어, 빌바오도 사 위 안에 들기 위해서, 하지만 비아레알은 제가 말씀드린 비아레알하고 세비야 이런 애들은 강팀을 만나면 더 잘한다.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강팀들을 만나면 잘한다. 세비야도 마찬가지죠. 레알한테도 겨우 일 대 영으로 깨지고 베티스한테도 예, 무승부 뜨고 굉장히 못하지만 예, 강팀들 디엔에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빌바오한테 양빵은 안 준다. 예, 프렌승. 음.
프랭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소시에다드 알메리아. 소시에다드 배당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굉장히 낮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예, 가면은 마엔을 가야 되는데 알메리아. 알메리아는 제가 저번에 설명했지만, 예, 지금 감독이 바뀌었어요. 감독이 바뀌어서 결국에 일 승을 했습니다. 감독이 바뀌었는데 그 전에 감독이 안 깨지는 디엔에이를 일단 만들어놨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수비를 완성을 해가지고 무생이가 됐습니다. 무생이가 되다가, 예, 라스팔마스 이기고 다시 오사수나에서 까불다가 영 대 삼 패. 예, 소시에다한테는 안 되고요. 안 됩니다. 알메리아는 강팀한테 원래 작년에도 원정 바보였고, 근데 소시에다드 지금 배당이 굉장히 작고요. 소시에다드는 골이 굉장히 적습니다. 예, 그리고 알메리아는 지금 이제 사실상 강등이지만 어, 디엔에이를 갖다 심어놨다. 안 깨지는 디엔에이 갖다 심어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무기력하게 깨질 가능성이 없어요. 소시에다드가 이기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핸디무라 그랬는데, 핸디무, 예, 핸디무라 그랬지만, 음, 소시에다드는 솔직히 먹을 게 없어요. 이거는. 예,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이냐 핸디무냐 양빵을 까야 되는 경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알메리아 역배가 안 보이느냐? 아, 그것도 아닙니다. 무승부 빌드 약간 보이죠. 왜냐면 알메리아 지금 경기죠. 원정은 형편없습니다. 하지만은, 예, 하지만 지금 오사수나 홈에서 깨진 거고요. 예, 연속성이 떨어진다. 지금 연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지금 제가 뭐 이게, 이게 이런 경기들, 어, 이런 경기들 역배 같은 경기들을 말씀드리지만, 예, 저번에 다른 스타트도 제가 어, 보험업 갈 때 무승부 잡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팀들, 예, 역배를 잡을 때는 끈끈함, 예, 끈끈함이고, 지금 알메리아의 지금 형태를 보면은 연패를 안 당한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소시에다드가 이제 경기력이 살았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홈, 예, 홈에서 이제 계속 깨지고 무승부하다가 이제 깨졌죠. 예, 소시에다드 승, 예, 소시에다드 승. 예, 그 다음에, 예, 먹을 건 없습니다. 솔직히. 예, 먹을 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이제 리버풀 대 크리스탈 팰리스. 예, 이거는 뭐 짧게 가도 되겠죠. 리버풀, 예, 리버풀 승을 예상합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짧게 가도 되고. 예, 패스. 어, 경기 경과 보고, 어, 뚜껑 열리. 그렇습니다. 예, 소시에다드 배당이 너무 낮아요. 소시에다드 배당이 저 정도까지 받을 팀은 아닙니다. 아무리 알메리아에도, 예, 그 정도까지 받을 거 아닌데 너무 낮게 받았습니다. 그러면 안 가야겠죠. 예. 안 가, 가도 됩니다. 예, 가도 돼. 그 공짜 아니야. 근데 오늘은 이제 다시 말씀, 블루칩은, 예, 리버풀입니다. 리버풀. 예, 라스, 어, 크리스탈 팰리스가, 예, 강팀들한테 워낙 끈적이는 팀이지만 올 시즌에는, 예, 강팀들한테 아예 안 됩니다. 체력에 문제 있어요. 예, 체력에 문제 있고, 그리고 이제 걸리는 점, 음, 걸리는 점 크리스탈 팰리스가 올 시즌 삼 연패가 없다. 예, 제가 어제도 어, 어디 그 얘기했었죠. 바르셀로나가 원정 이 연승이 없다. 다섯 번째 지금 이 연승 중이다. 하지만 제가 어, 뭐라 그랬어? 틀리다. 지금. 지금 틀리다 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도 원정 이 연패가 없지만 그건 원정 이 연패 없는 거는 약팀들도 이제 걸렸으니까, 예, 리버풀은 안 되는. 이거는, 예, 리버풀 승으로 그냥 가고요. 예, 안 찍으셔도 됩니다. 예, 원래 똥배 찍고서, 예, 스트레스 받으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웨스트햄 대 풀럼. 예, 이 경기가 이제 굉장히, 그래서 문제, 예, 문제 이제 지금 뭐, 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지만 문제 안 낼 수가 없죠. 예, 풀럼이, 예, 풀럼이, 예, 풀럼이 웨스트햄 더블이 몇 년도입니까? 예, 웨스트햄 더블, 웨스트햄 상대로 더블 한 경기. 예, 더블 한 경기. 예, 모르시니까, 예, 몰라, 이제 잘라야 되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아닙니다. 육십육 년, 육십칠 년, 예, 육십육, 육십칠 년, 우리나라 옛날에 그때, 어, 새마을운동, 예, 새마을운동 할 때, 아, 다 틀렸어. 새마을운동 할 때, 예, 새마을운동 할 때, 어, 풀럼이 더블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그때 더블하고 더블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풀럼의 승은, 어, 배제해야겠죠. 또 하나는 풀럼의 원정, 예, 풀럼의 원정 경기력을 보면 갈 수가 없습니다. 예, 원정 경기력. 그러면 웨스트햄이 뭐냐? 웨스트햄은 홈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 홈에서 좋고요. 풀럼 상대로도 홈에서 지금, 예, 오 연승 중입니다. 깨진 경기는 공사 년이 있는데 그거는 컵이었고요. 리그 경기는 공일 년이 웨스트햄이 홈에서 깨진 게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웨스트햄 쪽으로 볼 수가 있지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 가장 중요한 건 웨스트햄. 유럽 경기, 유럽 경기 원정 뛰고 왔을 때, 예, 유럽 경기 원정 뛰고 왔을 때 모든 경기를 보셔야 됩니다. 웨스트햄은 지난 경기 레버쿠젠 상대로 웨스트햄은 아시다시피 원정 가서 선수비 후역습을 해요. 상대가 까고 자기네는 막습니다. 체력 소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더 많이 뛰어야 되죠. 더 많이 뛰어야 됩니다. 예. 더 많이 뛰기 때문에, 예, 더 많이 뛰어야 되기 때문에 지난 일곱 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원정, 유럽 원정 갔다 왔을 때 경기. 그래서 나 프라이 원정을 갔다 왔습니다. 번리하고 최근이죠. 예, 최근 번리하고 모두 홈에서 했습니다. 이것도 일정도 자기네는 모두 홈에서 한 게 있습니다. 유럽 원정 갔다 오고 홈에서 만났는데, 예, 홈에서 만났습니다. 번리, 예, 번리하고 이 대 이 무승부가 최근에 난 경기고요. 그리고 티에스씨 원정 갔다 온 다음에 홈에서 크리스탈 팰리스, 예, 그리고 올림피아 원정 갔다 오고 에버턴한테서 영 대 일 패. 모두 약팀입니다. 그리고 또 모두 자기네 홈입니다. 프라이 원정 갔다 와서 뉴캐슬하고 이 대 이 무승부. 예, 이때는 좀 오래됐어요. 이때는 체력이 있을 때죠. 예, 뉴캐슬은 잘하기 때문에 이 대 이 무승부 이해하지만 나머지 애들 에버턴, 예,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 예, 그리고 또 번리, 예, 번리, 얘네들 약팀들 모두 원정 갔다 왔을 때 모두 약팀을 못 이겼다. 웨스트햄이 그래도 체력적인 소모가 굉장히 큰 축구를 합니다. 예, 일곱 번의 경기에서 지금, 예, 삼 승 삼 무 일 패. 예, 굉장히 좋아요. 어, 굉장히 좋지만은, 아, 지금 유럽을 갔다 왔을 때 깨지는 팀. 음, 아시다시피 지난 시즌, 예, 프라이부르크 유럽을 뛰고 오면 프랑크푸르트 유, 걔네들이 유럽을 뛰고 무승부 장줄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얘네들도 지금 어, 뭐야, 유럽을 뛰고 원정을 갔다 왔을 때 못 이기는 패턴이에요. 네 경기지만, 어, 유럽 원정 갔다 와서 못 이기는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 풀럼이 더블을 한 경기는 육십육 년, 육십칠 년도 시즌, 육십오, 육십칠 년 시즌이고요. 원정 경기, 예, 원정 경기에서 지금 이천사 년 이후로 컵 대회, 예, 리그로 치면 이천일 년 이후로 원정에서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원정이 굉장히 어려운 경기죠. 예.
어려운 경기입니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음, 가장 이제 풀럼은 계속 말씀드린 풀 라인업, 예, 결장자가 없기 때문에 자기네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더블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원정의 불안정, 그리고, 예, 웨스트햄, 웨스트햄이 유럽 원정 갔다 왔을 때 <coughs> 나오는 불안정. 제가 어제 토트넘도 그랬잖아요. 뉴캐슬 홈의 불안정, 원정의 불안정. 예, 오버를 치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경기도 오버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예, 풀앤승. 예, 풀앤승입니다. 그리고 홈이 좋지만 무승부. 예, 무승부 삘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일단 여기서 이제, 어, 끊고, 예, 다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끊고, 어, 다음 경기에 또 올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